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이 신축년에 대박띠 중에 하나로 꼽은 게 범띠인데, 범띠들이 조금 주춤해야 되는 달도 이달입니다.
아, 그래요?
8월달. 네.
네.
자, 8, 8, 9월 촉 세우셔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범띠들이. 범띠들이 뭐 그만 그만 다 좋고 아니면 뭐 대박으로 가고 이런 기운들이 있었는데, 양력으로 8월, 9월은 범띠에게 제일 안 좋은 달이다, 이렇게 조금 받아들이시면 돼.
음,
그런데 이제 9월 달이 되면 이제 9월 달에 대해서 얘기하겠지만, 범띠분들 중에 신감들이 좀 센 사람들이 많아요.
네.
띠값을 하는 띠 중에 신감들이 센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보통 봄, 가을로 풀이 필 때 풀이 질 때 신감이 좀 충천한다, 이렇게 보는 건데, 범띠분들이 지금 8월 달에 촉을 세우셔야 되는 그 좀 안 좋은 기운은 무엇이냐?
음,
건강입니다.
아,
네, 몸수를 조금 치라 하는 수가 들어옵니다.
네.
특히 8월달, 9월달 양달이 조금 다 그러한데, 이제 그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취약점으로 이 그 안 좋은 건 치고 들어요.
음,
그러니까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건강을 칠 테고, 또 이제 그 정신적으로 조금 나약한 분들은 정신을 좀 칠 테고, 또 관계가 원활치 않는 분들은 좀 구설이 난무를 할 테고, 다방면으로 지금 뻗쳐 있는 좀 상황이다. 그러니까 소띠가 다방면으로 지금 운기가 충천하는 시기면 범띠는 다방면으로 조금 다운이 되는 시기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일 걱정이 되는 양대 산맥이 건강과 금전인 건데, 건강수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내 몸이 이제 건강한 범띠들도 많잖아요. 아픈 범띠들도 있지만, 아픈 범띠들은 이게 진짜 빨간불 세 개가 번짝번짝 반짝반짝 이렇게 오고 좀 심각한 상황으로 갈 수까지 있다라는 공수가 나오고요.
네, 네. 네.
이제 건강한 그 범띠들은 그 내 통장에 마이너스적인 기운이 조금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범띠들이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무엇이냐, 남의 말을 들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남 말을 들으면 안 된다는 거고, 무리한 투자, 무리한 어떤 그 질러대는 것들, 그러니까 소띠는 무리해서라도 조금 크게 가십시오 하는데 범띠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했다가는 감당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음,
8월 달은 욕심을 내지 마라. 내려놔야 된다. 금전적인 부분에선 조금 내려놔라.
네.
그런 부분이 맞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무리하게 영업했다가는 금전은 될지 모르나 건강을 잃어라는 수전이 들어오죠.
네.
그리고 어쨌든 무리한 투자는 절대 금물이다. 그리고 이런 공수가 나옵니다.
네 주머니에 돈 보기만 할게. 그래도 보여주면 안 되는 시기야. <laughs> 무조건 이건 마이너스적인 운이고, 또 이게 각별히 범띠들이 8월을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적인 운기기 때문에 내 운을 좀 뺏어갈 수가 있어.
음.
뺏길 수가 있단 말이야. 범띠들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금년에 신축년에 좋고 또 내년에 임인년을 맞이해서도 범띠들이 좋단 말이지. 그런데 아차 잘못해서 8, 9월 달에 내 운기를 다른 사람에게 뺏기면 이건 회복 불능으로 가요.
아.
네, 그러니까 범띠들은 정말 연중 가장 촉을 세우셔야 되는 달이 8월입니다.
음.
9월도 마찬가지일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8월 달에는 남의 어떤 말도 들으면 안 돼. 남하고 어떤 일을 도모도 해서는 안 돼. 보고만 넣어라 해도 돈도 보여주면 안 돼. 그 정도 시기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 당부드리고 싶네요.